오늘은 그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까지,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8절까지 이제 드디어 그 스데반 집사님께서 사실 이제 7장에서 순교를 당하시고 본격적으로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퍼져가기 시작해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데 순교하고 핍박을 받으니까 마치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정말 너무나 뜨겁게 타오르는 이제 그 이렇게 캠프파이어 같은 거 하면 장작 있잖아요. 엄청나게 막 장작이 막 타오르는데 그거를 팍 치니까 확 흩어진 거예요. 근데 그 불꽃들이 흩어져서 온 산을 태우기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예요. 오늘 이제 제가 이제 나누고 싶은 그 말씀은, 주제는 오늘 이제 본문에 잠깐 등장해요. 누구 이야기냐면 이제 사도 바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의 어떤 사건들이 너무너무 빨라요. 그런데 저는 질문이 뭐냐면 왜 갑자기 사도 바울이 갑자기 등장해요? 근데 등장할 때 뭐든지 보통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이분이 막 분노에 차가지고 막 어쩔 줄 몰라면서 잡아 죽이려고 해요. 자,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죽어 마땅하다고 여겼습니다. 근데 이때부터 갑자기 이분이 막 뭐라 그러죠? 이게 그 정도가 아니라 예수 믿는 분들을 잡아 죽이려고 이렇게 전면에 등장해요. 사도 바울이. 만약에 9장에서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만나주지 않으셨으면 이분은요, 예수님을 죽이는 대표적인 원수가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교회를 이렇게 핍박하고 망치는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이 됐을 거예요. 사도 바울. 그런데 9장에서 예수님이 만나주시면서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돼요. 사실은 자유주의 신학자들 중에는 심지어 예수교, 그리스도교가 아니다 그래요. 우리 예수교잖아요. 그리스도교잖아요. 예수교가 아니라 사도 바울교다 그래요. 그만큼 사도 바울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튼 그래서 이제 결국엔 13장부터 28장까지 사도 바울 이야기예요. 물론 복음 이야기지만 사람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사용하셔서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성령행전, 말씀행전. 성령께서 사람을 사용하신다. 그런데 왜 이렇게 사도 바울은 그럼 여기서 분노하고 갑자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일까요? 이게 이제 단서는 별로 없어요. 근데 우리가 잠깐 이제 추적을 해보시면 여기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그날에, 이제 그날부터죠. 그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셨던 그날부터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이때부터요. 이게 교회를 마귀가요, 사실 어떤 애 교회를 팍 치니까 불꽃이 팍 퍼진 거예요.
이때부터 사실 이제 세계 선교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네, 흩어지니라. 안에서 새던 바가지는 밖에서도 새잖아요. 안에서 잘 쓰는 바가지는요, 밖에서도 잘 씁니다. 결국에는 사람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빚어가시는데, 그래서 시간을 오래 두고 역사하세요. 근데 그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래 하세요. 사실은 사도 바울도 오래 준비하신 거예요. 분명히 그러시거든요. 내 그릇이다. 내 도구다. 내가 준비했다 그러셨어요. 성경에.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 위하여 크게 울더라. 이제 그런데 여기 이제 그 본격적으로 사울이 3절 교회를 잔멸할세. 이때부터 그 예루살렘 내에서 교회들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막 죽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잡아다가 멸하는 거예요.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요 딱 한 구절이요. 갑자기 사울이 정말 원수처럼 등장합니다. 그런데 왜 그럴까요? 이거에 대한 단서가 별로 없어요. 근데 조금 있어요. 조금 몇 구절이 있는데 이게 이제 사도 바울 본인 이야기. 제가 볼 때 제일 중요한 단서는 그 사도행전 26장으로 갑니다. 22장에도 있고 26장에도 있는데 이거는 또 다음에 함께 보시고 오늘은 잠깐 26장을 보시죠. 26장 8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당신들은 이게 이제 그 아그립바 왕에서 왕 앞에서 감옥에 갇혔을 때 로마로 압송이 되는 거거든요. 그 전에 아그립바 왕 앞에서 이제 재판이 열리는 장면이에요. 이때 변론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이 본인 이야기를 하세요. 8절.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부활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요 구절이에요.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해야 된다라고 스스로 생각했다. 요게 딱 그 구절이에요. 우리가 읽었던 8장 그 3절이에요. 나도 나사렛 예수 이것 봐라. 많은 일을 내가 이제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하고 스스로 생각한 거예요. 결단하고 결심하고 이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라 그러냐면 10절, 이제 12절까지 볼 거거든요. 10절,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고난을 받아. 그러니까 이분이 국회의원이었어요. 산헤드린 공회원. 그러니까 대제사장에 가서 그 공식적으로 이제 권한을 받습니다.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누가 가뒀다? 사도 바울이요. 이게 디모데 후서에선가 보면 전성가 죄인 중에 괴수가 나다. 그리고 엄청 괴로워하세요. 이게 과거 때문에 그래요. 단순히 욕한 게 아니라 사실은 옥에 가뒀고, 조금 이따 보시죠. 무슨 짓을 했는지 사도 바울이요, 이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많이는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이게 많이는 이야기하지 않는데, 그래서 아무튼 그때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고 본인이 죽일 때 내가 찬성 투표를 했다. 스테반 집사님 순교하실 때도 찬성했고, 이제 보세요. 점점 사도 바울의 과거 이야기요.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모든 이렇게 회당들을 다 찾아다닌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색출하려고 각 집집마다 회당마다 수색하고 찾으면서 돌아다닌 거예요. 그리고 뭐를 했다? 형벌을 했어요. 본인이 권력이 있었거든요. 진짜 똑똑한 사람이고요. 최고 학벌이에요. 가말리엘 문하생은 오늘날로 말하면 하버드 뭐 이렇게 최고 박사, 누구누구 세계적인 교수님 밑에 그 문하생, 어떤 분들은 심지어 사도 바울이 대제사장 후보에까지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그거는 쉽진 않아요. 그 당시 대제사장은 그 돈 주고 사고 진짜 못된 인간들이에요. 근데 그 정도로 유력했대요. 집안 좋고요. 지식이 됐고요. 모든 게 다 갖춰졌어요. 조건은 됐었어요. 강제로, 근데 결정적으로 중요한 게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요게 이제 다메섹 도상 이야기. 보세요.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그럼 이제 8장에 왜 갑자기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급발진이라고 그러죠? 차 같은 거 팍 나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급발진을 하셨을까요? 예수 잡아 죽이는 일에. 요 구절이 단서예요. 내가 여기 보시면요. 제가 볼 때 두 가지인데, 일단은 여기 조금 더 보시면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강제로 모독하는 말, 모독한다. 누구를 모독한 걸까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보통 그 6.25 때 순교하셨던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뭐 십자가를 밟아라, 뭐 침을 뱉어라. 교회사에서도 그랬어요. 예수를 저주해라, 예수를 부인해라, 예수를 모독해라. 신성 모독이요. 우리 그 신앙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주라는 게 그 베드로가 초대교회는 그 아도니야, 나의 주 그러잖아요. 이게 구약에서 나의 하나님이란 뜻과 같은 말이에요. 우리들 신앙의 핵심이 뭐냐면 그리스도교입니다. 예수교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당시에도 황제를 주라고 그래요. 황제를 신격화했거든요. 그러니까 황제 숭배 사상이 있었는데 그 황제가 주가 아니라 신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가 나의 주다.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그래서 죽은 거예요. 이거를 사도 바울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모독하게 해요. 무슨 신이냐? 저주해라. 부인해라. 누가 시켰다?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예수님, 그러니까 결국에는 핵심이 예수예요. 예수. 도대체 이 예수. 사도 바울이요. 이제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또 한 가지 질문이, 아니, 예수님 살아계셨을 때 사도 바울도 살아있었잖아요. 그 만났을까, 못 만났을까? 도대체 사도 바울은 왜, 그러니까 저는 이게 너무 이상했어요. 아니, 사도 바울은 그 엄청난 기적을 행하시고 분명히 소문을 들었을 텐데 도대체 왜 그렇게 예수님을 반대했지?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은요, 주로 갈릴리 사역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서울과 예를 들어서 뭐 경상도 그러면 경기도, 경상도. 이게 극과 극이에요. 유대 지방, 갈릴리 지방. 이스라엘은 딱 두 개로 나눕니다. 복음서를 읽으실 때 그렇게 보셔야 돼요. 유대는 예루살렘을 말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사역을 주로 기록한 게 요한복음인데 사실 보면요, 분량이 거의 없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거의 사역하지 않으셨어요. 유월절날 잠깐 올라오시고 또 내려가십니다. 그때 초막절 뭐 다 그때거든요. 거의 대부분을 갈릴리 사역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듣기만 하고요, 사실은 보지는 못한 거예요. 이 당시는 뭐 우리가 뭐 SNS나 뭐 전화기나 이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소문만 들립니다. 그리고 어쩌면 관심도 없었을 거예요. 네. 그런데 갈릴리 일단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문으로 듣다가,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 이제 핵심인데, 에휴, 그까지 예수.
왜냐하면 이 당시에요, 가짜 메시아들이 생각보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본문에 나옵니다. 그래서 유대에서 네가 그 사람이냐, 네가 그 사람이냐, 아니다 뭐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가짜 메시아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신경을 안 쓴 거예요. 에이 뭐 이단 뭐, 에이. 그냥 이단 중에 한 사람 어떻게 보면. 그런데 이제 잘 보세요. 어느 날 사도 바울이 도저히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도저히 이대로 두면 큰일 나겠다. 그게 바로 7장까지 예루살렘 교회가요, 너무 이게 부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흥하지 않았으면 사도 바울이 급발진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저절로 없어지겠지. 에이 뭐. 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쩌면 너무너무 부흥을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제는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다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방아쇠가 당겨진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하나님의 역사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요. 진짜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때가 돼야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오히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박해가 왜 시작이 되냐면 너무 부흥을 해서 그래요. 너무 부흥을 해서 박해가 시작이 된 거고, 박해가 시작이 되니까 사도 바울이 내가 이대로 두면 큰일 나겠다. 왜냐하면요, 기본적으로 유대인들이 오늘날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부인하는 게 근거가요, 첫 번째가 나무에 달려 죽은 자마다 저주받은 자라. 이 구절이에요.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생각에는 뭐 구약 율법을 달달 꿰고 있잖아요. 말이 되냐? 말이 되냐? 아니, 나무에 달려 죽었는데 저주받은 자지. 그 말은 맞아요. 왜 저주를 받으셨을까요? 예수 하나님께서 인류의 죄를 없애시려고 예수님을 저주하신 거예요. 본인이. 스스로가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주받은 그 구절은 맞아요. 근데 그거를 예수님 개인의 일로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있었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힌트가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십니까? 이 구절이요. 사도 바울은 믿었다 못 믿었다? 못 믿은 거예요. 본인이. 무슨 말도 안 되는 무슨 부활이 있어. 만약에 이게요, 진짜로 부활 사실이 증명이 됐으면 당연히 믿었을 거예요. 본인이 믿지를 못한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과학자들 나와서 또 하는 걸 좀 들었는데, 귀신 얘기가 어떻게 갑자기 나왔는데 전부 다 당연하게 다들 아니 그거를 믿어요? 어떻게? 에이 말도 안 돼요.
이런 어떤 그 귀신이나 영혼에 대한 이야기들은요, 너무 많아요. 아, 이분들이 확인도 안 해보고, 아, 하나님, 이래서 이분들은 영혼의 존재를 믿지 않는 거예요. 귀신이 좋다. 당연히 귀신 나쁜 거죠. 그게 아니라 영혼의 존재 자체를 믿지 않는 거예요. 근데요, 이런 사건들은요, 부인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아, 이분들은 아예 생각을 안 하는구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런 거예요. 부활? 웃기고 있네. 이렇게 된 거예요. 실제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나사로가 부활을 했는데도 눈이 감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에 달렸다. 부활 사건도 못 믿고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니 저주받은 자지. 그러니까 예수는 말도 안 돼. 일단 이게 그 씌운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단서가 9절이요. 나사렛 예수요. 이 나사렛 예수라는 이 출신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그 요한복음 2장에서도 그 저기 나다나엘인가 아무튼 예수님의 제자 중에 에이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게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왜 그럴까요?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예, 이게 이제 좀 길어지는데 그래도 조금만 더 할게요. 해변길이 있고요. 이제 그 이스라엘은 해변길이라고 있어요. 이게 이제 무역로인데 해변길이 있고, 그러니까 이 남쪽에 이집트 그 문명이 있고 북쪽에 메소포타미아, 그러니까 거대 제국 두 개가 있었어요. 이게 서로 교류를 할 때, 그러니까 서로 이제 그 주도권을 위해서 전쟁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돈이 걸려 있어요. 무역, 결국에는 무역로예요. 여기를 지나가는 길이 나사렛이에요. 해변길. 이 말은 뭐냐면 군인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요. 전쟁이 나면 가장 불쌍한 사람들은 여자들이랑 아이들입니다. 근데 특별히 여자들이요. 왜 그럴까요? 이 전쟁은 엄청난 스트레스래요. 그래서 군인들이요, 그 스트레스를 뭘로 푼다? 약탈하고 이렇게 겁탈합니다. 약탈하고 겁탈을 해요. 그 전쟁은요, 너무너무 참혹해요. 네. 그 군인들이 엄청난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장군들이 어떻게 보면 그걸 묵인해줘요. 그 스트레스를 풀지 못하면요, 배고프기 때문에 약탈을 하고 또 금은보화, 돈에 대한 욕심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미쳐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정말 전쟁은 어마어마한 돈벌이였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약탈을 합니다. 그거 말고 겁탈을 해요. 이게 해변길, 거기 나사렛 동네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사렛은요, 슬픔의 동네고요. 거기는 전부 혼혈아들, 어떤 의미에서. 야, 무슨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라고 취급했거든요. 이 당시 유대인들이. 왜냐하면 그게요, 혼혈, 피가 섞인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 취급하는데 더군다나 나사렛. 그래서 여기 나사렛 예수의 이름, 나사렛. 사도 바울이 소문을 듣다가 더 이상 못 참은 거예요. 이것들 봐라. 그러니까 무식한 이것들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네. 더군다나 나사렛 예수. 네. 이 해변길은요, 사실은 그게 이제 그 인도 향료길, 그 다음에 중국의 비단길까지 전부 연결이 됩니다. 이게 아시아와 유럽을 이어주는 굉장히 중요한 길이에요. 이게 나중에 대항해 시대나 이게 전부 연결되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변길은요, 그야말로 전쟁의 역사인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 약탈의 역사, 겁탈의 역사예요. 거기 그래서 갈릴리는 풍요의 땅이에요. 예루살렘은 사실 예루살렘은요, 거기 주변에 아무것도 먹을 게 없어요. 네. 그런데도 예루살렘은 나름대로 안전한 땅이에요. 그 갈릴리 그쪽은요, 이게 안전이 보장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지파들이 거기 갈릴리 그 호수를 중심으로 모여있는 지파들을 저주받았다고 그러는 거예요. 어둠의 땅, 전쟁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그 길에 지나다니는 나사렛. 야, 나사렛 출신 예수 웃기고 있네. 무슨 말도 안 되는 헛소리들을 하고 있어. 나무에 달렸잖아. 나사렛 출신이잖아. 율법도 모르고. 사도 바울이요, 참다 참다 이것 봐라 이것 봐라. 이 당시 거짓 메시아가요 굉장히 많았어요. 여기저기서 에이 이단? 근데 이게 이제 예루살렘의 부흥이 된 거예요. 7장에서. 야, 이것들 봐라. 내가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격분을 합니다. 격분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요, 사도 바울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너무너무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와, 내가 이제는 도저히 못 참겠다. 도저히 이것들을 내가 볼 수가 없구나. 그래서 급발진이요, 그동안 참았다가 격분 뻥 터진 거예요. 네. 만약에 사도 바울을 이대로 뒀으면요, 정말 교회가요 난리가 없어졌을 만큼, 네, 이 열심히. 그런데 예수님께서 9장에서 만나세요. 그래가지고 바로 바꿔요. 그런데 이 막 예수님을 모독하게 하고, 그러니까 예수, 결국 핵심은 예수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못된 짓을 하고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예요. 본인의 기억 속에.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였고 모독하게, 그러니까 오히려 잡아 죽인 것보다 예수님을 모독하게 한 그 일이 어쩌면 사도 바울은 더 고통이에요. 그만큼 이 예수님에 대해서 핍박을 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딴 사람이 됐잖아요. 이게 이제 김세훈 박사라고, 이분이 진짜 중요하신 분인데 세계적인 신학자인데, 김세훈 박사님 그 박사 논문이요, 사도 바울 복음의 시작이에요. 복음의 기원이라는 책이에요. 이렇게 두꺼워요. 한 600페이지, 700페이지 되나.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결론이 딱 하나예요. 이렇게 두꺼운 책들은 어렵지만 쉽지 않죠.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들이랑 싸우려고 그러신 건데 결론은 딱 하나예요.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이 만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하나님인 거를 그때 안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평생에 내가 복음에 빚을 졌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이거 절대로 그냥 하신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으셨으면, 만나주지 않으셨으면 나는 그 정도가 아니라 얼마나 내가 사람들을 잡아 죽였을까. 네. 그래서 급발진을 했는데 그러니까 참은 거예요. 참았다가 이런 또 자세한 더 깊은 이야기는 다음에 또 하시죠. 잠깐 나누려고 했다가 좀 길어졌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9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제 등장하면서 13장부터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내 그릇이다. 내가 준비했다. 근데 사도 바울은요, 정말 특별한 경우예요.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실 이렇게 복음에 대해서 역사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바꾸실 때 정말 시간을 두시고, 우리가 도마가 그랬잖아요. 도마야, 너는 보고 믿냐? 보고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이 더 복되다. 일반적인 방법이 아니신 거예요. 아무튼 정말 예수님이 사도 바울을 구해주신 거예요. 오늘도 급발진. 근데 저는 사람마다 우리가 다 그래서 뭔가 어떤 그런 이게 자기만의 생각들이 다 있으세요. 그래서 진짜 복음이 누룩처럼 퍼져간다. 그게 맞아요. 저도 사실은 그랬어요. 그게 제가 정말 제 과거를, 우리 다 과거 있는 사람인데 잊지 마세요. 우리는 전부 다 과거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과거를 예수님이 다 바꿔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렇게 늘 주님 앞에 죄송하고 울어요, 사실. 그러니까 저 정도만 돼도 이 정도인데 사도 바울은요, 정말 예수님께 너무너무 죄송한 거예요. 이게 힘입니다. 그런데 결국 이게 힘이에요. 이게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고, 내가 예수에 매임받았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다. 내 몸에 수많은 채찍 자국, 내가 예수의 흔적이 있다. 사실은요, 이게 어떻게 보면 힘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누구나 예수님이 부르지 않으시면 어떻게 복음을 알아요? 사실은 우리 다 예수님 불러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친다. 우리는 예수님께 빚진 사람들입니다. 우리 다 과거 있고요. 근데 사실은 모르고 있는 부분도 많거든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붙잡으시고 우리도 급발진을 해야 되잖아요. 네. 진짜 우리도 급발진을 해야 돼요. 예수님이 얼마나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한 분 한 분에게. 우리도 그래서 아무튼 이런 이야기들 주님 앞에 그렇게 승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정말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